밀어 밀어 씨바 밀어. 아, 까비. 야, 피지컬 좋다 야. 어? 와.
반도체보라왕님 별풍선 6개 감사합니다.
야, 내가 아는 지뉴가 아닌데? 와, 까비. 아우, 까비. 자, 조금 늦어요. 규떡. 와, 움직임 봐. 지뉴 크로스. 야. 이게 뭐야, 소아. 와, 마 미친놈 아니야? 오, 나 소리 질렀어 방금. 야, 대회에서 저렇게 주고 친선이니까 그나마 그냥 그러지, 대회에서 저따구로 했으면 진짜 욕 먹어야 돼. 저기서 차야지 뭐하냐. 이씨. 니포. 와, 파포 찰걸. 야, 얘 좋다. 지단, 아, 지뉴 진짜 좋다. 와. 플릭 치는 거 좋았지. 와, 패스 우고 산체스. 야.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오, 지뉴가 패스 존나 딱 차기 좋게 딱 찔러줬네. 와, 패스 뭐야? 야, 원터치 하자마자 바로 찼네. 야, 우고 산체스 왼발잡이 맞지?
야, 지네디 지단. 지뉴 헤딩 한번 볼까? 응, 미안해. 나우리야. <laughs> 아, 지뉴 사고 싶어. 야, 씨발, 얼마냐? 얼마냐, 이거? 와, 지뉴 개 좋네. 와, 씨발, 미치겠다. 존나 땡긴다. 와. 씨발. 지뉴 존나 쓰고 싶다. 좋았다. 상대 안 붙으면 차야지. 지뉴! 야, 뭐야, 존나 빨라, 얘. 존나 빨라. 야, 지뉴 잘 산 것 같아. 야, 우고 산체스 보내자. 야, 에우제비오로 바꾸자. 아, 맞다. AC 밀란이지. 씨발. 이거는 측면 줬는데 그거 된 것 같아. 아, 봐. 존나 안 뺏겨, 얘. 와, 야, 슈팅이 씨발 루니인데? 야, 루니랑 존나 비슷하다. 야, 감아차기 했는데 무조건 골대 쪽으로 가. 오, 이런 애들 존나 좋아. 키퍼한테 막히더라도. 아, 루니가 딱 저랬거든. 야, 방금 저 뒷걸음질 뭐냐? 야부리! 아, 패스! 야, 이거 지뉴니까 패스 된 것 같은데? <laughs> 필라야, 운동 열심히 하고. 밤 12시에도 카톡 받아주는 필라. <laughs> 야, 지뉴인데. 아, 아깝다. 좋아, 좋아. 아우, 까비. 지뉴 아다리 장난 아니네. 아유, 까비. 아, 지뉴 줬는데. 아, 지뉴 존나 좋다, 진짜. <laughs> 레알 쌉 좋은데? 야,